여러분, 요즘 세상 참 빠르게 변하죠. 불과 10년 전만 해도 은행 적금만 부어도 돈이 늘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금리도 들쑥날쑥하고 물가가 오르다 보니 돈의 가치가 해마다 줄어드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아이들에게 저축해라라고만 가르칩니다. 하지만 이제는 투자하는 법을 알려줘야 할 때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돈의 흐름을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합니다. 특히 손주나 자녀를 위해 조금이라도 종잣돈을 만들어주려는 부모, 조부모 세대라면 오늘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릴 때부터 만들어줘야 할 단 하나의 계좌, 바로 그 얘기를 지금부터 조용히 해보죠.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아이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어주고 싶긴 한데 어디가 좋을까? 예적금 통장이야 너무 당연한 것 같고, 주식은 또 너무 위험해 보이고, 펀드는 뭔가 복잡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결국 일반 은행 통장 하나 만들어주고 끝냅니다. 그런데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2024년 기준 10세 이하 미성년자 명의의 예금 잔액이 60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돈이 실제로 불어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연 23% 이자라면 지금처럼 물가가 연 3% 이상 오르는 시대엔 사실상 제로 성장입니다. 돈은 그대로지만 가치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아이 통장은 저축용이 아니라 투자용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 어떤 계좌를 만들어야 하느냐? 이거예요. 투자라면 증권사 계좌, 연금저축계좌, 청약통장, ISA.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아이에게 딱 맞는 건 뭘까요? 우선 조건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미성년자도 가입이 가능해야 하고, 둘째, 돈을 장기적으로 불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은행 예적금 계좌는 어떨까요? 금리가 높아도 연 34% 수준. 그런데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지난 20년간 물가 상승률은 연평균 2.8% 정도입니다. 결국 실질 수익률은 1% 남짓. 게다가 예금이자는 달리지만 투자 수익은 복리로 불어납니다. 복리의 힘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부자가 된 비결은 세 가지, 미국에 태어난 것, 운이 좋았던 것, 그리고 복리를 이해한 것. 버핏이 어린 시절부터 했던 습관은 단순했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투자 계좌에 넣어두는 것. 심지어 머리를 자를 때도 이 돈이 30년 후 얼마가 될까를 고민했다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에게도 그 복리의 시간을 선물할 수는 없을까요? 답은 있습니다. 바로 연금저축계좌입니다. 이건 이름만 들으면 어른들만 드는 노후 준비용 계좌 같지만 사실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도 부모가 대신 만들어줄 수 있죠. 그리고 안에서 ETF, 펀드 같은 투자 상품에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즉, 아이 이름으로 만든 작은 투자 창고인 셈입니다. 그럼 왜 하필 연금저축계좌일까요? 첫째는 절세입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 증권 계좌로 ETF나 펀드를 사고 팔면 매매 차익과 배당소득에 세금 15.4%가 붙습니다. 그런데 연금저축계좌에서는 이 세금이 이연됩니다. 즉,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까지 세금을 미루는 거죠. 그 기간 동안 세금으로 낼 돈이 그대로 계좌 안에서 굴러가기 때문에 복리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세금을 늦게 낼수록 돈이 오래 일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한국투자증권 자료에 따르면 연 6% 수익률로 20년간 투자 시 일반 계좌 대비 연금저축계좌는 약 13% 이상 최종 자산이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세금 하나만 미뤘을 뿐인데 이런 차이가 나는 거죠. 두 번째는 세액공제 전환 특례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은 소득이 없는 아이지만 나중에 성인이 돼서 소득이 생기면 과거에 부모가 대신 넣어준 연금저축 납입금에 대해서도 소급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5살 때부터 부모가 매년 200만 원씩 10년간 넣어줬다면 총 2천만 원을 납입한 거죠. 그리고 아이가 25세에 첫 직장을 얻었다면 그때부터 연간 600만 원 한도 내에서 과거 납입분을 나눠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부모가 지금 만들어주면 자녀는 훗날 절세 혜택까지 덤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장점은 복리의 시간을 길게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이가 1살일 때부터 시작한다면 55세까지 무려 50년이라는 시간 동안 돈이 불어납니다. 한국자본시장연구원에 따르면 연평균 5% 수익률로 50년간 복리로 굴리면 원금의 약 11.5배가 됩니다. 즉, 100만 원이 1150만 원이 되는 셈입니다. 물론 실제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단순한 예적금으로는 결코 만들 수 없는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55세 이후에나 찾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연금저축은 기본적으로 55세 이후 연금 형태로 수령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세액공제 혜택을 받은 사람 기준입니다. 자녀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원금 부분은 언제든지 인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운용 중 생긴 수익에 대해서만 기타 소득세 16.5%가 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일반 증권계좌에서 ETF 매도할 때 내는 세금 15.4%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즉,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원금은 자유롭게 찾을 수 있고 세금도 큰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계좌 안에서는 ETF나 펀드 등 다양한 글로벌 자산에 분산 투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S&P 500 ETF를 사면 미국 상위 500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있고 채권형 ETF를 섞으면 위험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자료를 보면 최근 3년간 연금저축계좌 내 ETF 비중이 40%를 넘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절세 효과와 복리의 장점을 직접 체감하고 있다는 뜻이죠. 결국 요약하자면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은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세대가 대신 복리의 시간을 만들어주는 게 진짜 자산 상속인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금리 인하 전환이 예고되고 물가가 여전히 높게 유지되는 시기에는 현금보다는 투자형 계좌에 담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정부도 이런 장기 투자 문화를 점점 더 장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위원회는 2025년부터 개인연금 세액공제 한도를 600만 원에서 900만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어린이 명의의 금융계좌 개설 절차도 간소화돼서 부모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만 있으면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손쉽게 개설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미성년자 계좌 개설 시 불법 증여 의심으로 까다로웠지만 최근에는 금융기관 간 데이터 연동으로 자동 증빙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런 흐름은 결국 어릴 때부터 금융교육과 투자 습관을 길러라라는 사회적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다 좋은데 그래도 주식은 불안하지 않나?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저축계좌 안에서 꼭 주식만 하는 건 아닙니다. 채권형 ETF, 금 ETF, 글로벌 배당형 펀드 등 안정적인 자산 비중을 높이면 변동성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보면 주식 50%, 채권 40%, 대체투자 10% 구조입니다.
이 비율은 30년 이상 장기 수익률이 연평균 5% 안팎으로 꾸준했습니다. 결국 장기적으로는 시장의 일시적 변동보다 복리의 힘이 훨씬 큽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아이의 첫 통장은 은행이 아니라 연금저축계좌로 만들어라. 그것이 아이에게 주는 진짜 금융교육이자 복리의 시간을 선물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건 돈 많은 부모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1만 원, 5만 원이라도 매달 자동이체해 보세요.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시간과 꾸준함입니다. 다음으로 실제로 부모가 어떤 제도를 활용해 아이의 투자를 도와줄 수 있는지, 또 지금 시점에서 왜 서둘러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사실 요즘 같은 시대에 단순히 적금 통장 하나 열어주는 것으로는 아이의 미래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예전보다 훨씬 높아졌고 금리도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2000년대 초반에는 은행 적금만으로 연 56% 이자를 받는 게 가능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수준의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주식이나 ETF, 펀드 같은 투자형 자산은 장기적으로 연평균 68%의 수익률을 낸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한국은행 가계 금융복지조사를 보면 20년 이상 장기 투자 시 주식형 자산의 실질 수익률이 예금의 2배 이상이었다고 하죠. 그렇다면 아이의 미래를 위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안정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무기로 삼는 겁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주식형 계좌, 세제 혜택형 계좌의 조합이에요. 요즘 부모들이 많이 쓰는 방식이 바로 청년 미성년 ISA입니다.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는 예금, 펀드, ETF, 채권 등 여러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서 관리할 수 있는 제도예요. 원래는 성인만 가능했지만 2023년부터 미성년자도 부모 명의의 대리 개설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ISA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세금 절감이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주식이나 펀드 투자에서 수익이 나면 이익의 15.4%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그런데 ISA를 이용하면 200만 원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의 수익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그 이상은 세율이 낮은 9.9%만 적용됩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이런 계좌로 투자 습관을 들인다면 장기 복리 효과와 세금 혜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게 주택 청약 종합저축이에요. 단순히 집 사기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정부는 이 제도를 통해 청년과 미성년자에게도 주거 안정을 돕는 투자형 금융 습관을 길러주고자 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미성년자도 보호자 동의하에 청약 통장을 만들 수 있고 월 2만원부터 최대 50만원까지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습니다. 금리도 23% 수준이라 요즘 기준으로 나쁘지 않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통장을 꾸준히 유지하면 청약 가점이 쌓인다는 점이죠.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이미 통장을 가지고 있다면 사회에 나왔을 때 내 집 마련의 첫 발판이 되는 셈입니다. 즉, 이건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미래 자립의 씨앗을 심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단순히 통장만 만들어 놓는다고 아이가 금융 감각을 갖게 되지는 않죠. 그래서 요즘 부모들은 아이 이름의 ETF 자동 투자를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미성년자 증권 계좌를 개설해서 매달 일정 금액을 ETF에 투자하도록 설정해두는 거예요. ETF는 쉽게 말해 여러 주식의 묶음인데 예를 들어 KODEX 200, TIGER 미국 S&P 500 같은 상품들은 한국과 미국의 대표 기업들로 구성돼 있어서 분산 투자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아이가 어려서부터 이런 계좌를 보며 내가 가진 돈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가를 직접 볼 수 있다면 단순한 저축보다 훨씬 깊은 금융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부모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월 10만원씩만 ETF에 넣어도 연 7% 복리로 20년간 굴리면 약 5,200만 원이 됩니다. 단순한 숫자지만 이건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경제적 자신감이라는 자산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아이 명의 계좌의 세금 문제입니다. 미성년자 명의 계좌는 부모가 증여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증여세 한도를 넘기지 않게 관리해야 해요. 현재 미성년자는 10년간 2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증여가 가능합니다. 이를 활용해 매달 10만 원씩 투자하면 연 120만 원, 10년이면 1200만 원이니 충분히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아이 자산을 키워줄 수 있는 거죠. 만약 그 이상 투자하고 싶다면 증여세 신고를 미리 해두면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도 안에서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아이 이름의 주식 계좌를 개설할 때 필요한 서류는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보호자 신분증, 부모 명의 통장 사본 등입니다. 일부 증권사는 비대면으로도 개설이 가능해요. 개설 후에는 CMA 계좌처럼 활용하면서 자동이체를 걸어두면 됩니다. 매달 5만 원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 아이는 복리의 힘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죠. 예를 들어 아이가 10살에 시작해 20살이 될 때까지 월 10만 원씩 투자했다면 단순 예금보다 2배 이상의 자산 차이가 납니다.
한국금융투자협회의 통계에 따르면 2024년 기준으로 20대 이하의 주식 투자자 비중이 9%를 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금융이 단순히 어른들의 일이 아니라 세대별 필수 생존 공부가 된 거예요. 정부도 이런 흐름을 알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위원회는 어린이 청소년 금융교육 강화 로드맵을 내놨고, 교육부는 2025년부터 고교 과정에 금융투자 교육을 정식 과목으로 포함시킬 예정이에요. 즉, 앞으로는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주식, 채권, 세금, 연금 같은 기본 개념을 배우게 된다는 거죠. 부모 입장에서는 지금이야말로 그 흐름보다 반발 앞서 준비할 때입니다. 단순히 돈은 아껴야 한다가 아니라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아이가 경험하도록 도와줘야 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조언 하나 드릴게요. 아이의 첫 투자는 금액보다 태도입니다. 부모가 대신 선택해주는 주식보다 아이가 관심 있는 분야의 기업을 직접 공부하고 사보는 게 훨씬 가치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회사, 게임 회사, 혹은 전기차나 인공지능 같은 미래 산업에 관심이 있다면 그 관련 ETF나 기업을 함께 분석해 보세요. 이 회사는 왜 성장할까? 주가가 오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 이런 대화를 통해 투자라는 개념이 단순한 돈놀이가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공부로 바뀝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순히 계좌를 여는 게 아니라 아이의 시간과 복리, 그리고 제도적 혜택을 연결하는 일이에요. 청년 ISA, 미성년자 증권계좌, 주택 청약통장, 자동 ETF 투자 이 네 가지를 잘만 조합해도 아이는 20대 초반에 이미 자산의 씨앗을 가지고 사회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부모의 결정에서 출발하죠. 결국 아이의 첫 투자는 돈보다 시작 시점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좌 하나를 열어준다면 그건 단순히 금융상품이 아니라 아이 인생의 첫 자산 나침반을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10년 뒤 그 차이를 직접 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